신고하신 분이 목격자 같던데 그 라이터로 신문지에다가 불 붙였다고. 다들 놀랬죠. 요 근래 계속 이런 일이 있었는데 불까지 났으니까.
어? 시원해. 신 교수가 이 인터뷰 영상을 구해왔다. 아주 난놈이다 저놈이. 어? 지 손으로 불사지르고 지 엄마 시켜가지고 신고하게 하고 태연하게 목격자로 인터뷰까지 하고. 어? 웃어? 아, 나 저놈 새끼가 아주 그냥. 뭐예요?
내가 얼굴을 드러냈을 거라고 했잖아요. 괜찮은 것 같네요, 김경희 님도.
야, 저 아가씨 너 찾아온 거 같은데?
아, 이거 저 수진이 아들 맞네. 수진이 아들. 어?
공무원 시험 준비한다더니 왜 그랬대?
여기서 사람 없는 거 확인하고 그다음 어떻게 했어?
주변 좀 둘러보다가 그냥 바로 들어갔어요.
일로 들어갔어? 자, 미나 이거 찍어. 찍었어? 가, 들어가. 들어갔다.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했어?
마네킹 앞에서 신문지에다가 그 라이터로 불 붙였어요.
해봐, 앉아봐. 자, 신문지. 자, 라이터. 라이터. 잠깐, 이 신문지 어디서 났어?
집에서 가져왔어요, 집에서.
미나 이거 찍어. 예. 찍었어? 예, 찍었습니다. 아, 찍었어? 네. 오. 야, 이 새끼야, 진짜 붙이면 어떡해, 이 새끼야. 뺏어. 라이터 뺏어, 이 새끼. 이 새끼 일어나. 어.
와, 근데 아직도 양장점이 있네. 뭐야? 현숙이가 왜 여기? 아, 뭐야 이거?
뭔데 그래?
야, 야, 성시야. 야.
네. 이게 뭐야? 형수님?
형수님?
연숙이가 기록이 없다고? 여기 있잖아, 연숙이!
손끝이 참 야무진 언니였는데. 아니 근데 두 분은 연숙이 언니를 어떻게 알아요?
내가 남편...
아, 저기 잠깐만요.
그 옛날에 제가 모시던 그 선배님의 아내입니다.
아, 그랬어요? 그럼 그 죽었다던 남편이 그럼?
예, 그 남편이 저랑 같이 일했던 선배예요.
아, 그렇구나. 혼자 살면서 참 고생 많이 했는데.
지금 어디세요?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어요?
그건 나도 잘 몰라요. 갑자기 일을 안 나왔으니까.
왜요? 왜 안 나왔어요?
아, 혹시 무슨 일이라도.
저도 처음엔 무슨 일이 생긴 거 아닌가 하고 걱정 많이 했거든요. 뭐 말을 안 하고 안 나올 언니가 아니니까. 근데 전화번호도 모르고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원래 언니가 자기 얘기를 잘 안 하던 사람이었어요. 남편이 죽었다는 것도 건너 건너 통해서 들었으니까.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럴만 했더라고요. 재혼해서 서울로 이사 간 거였어요.
네, 그게 무슨 말이에요?
재혼이요?
네. 그때 연숙이 언니 쫓아다니던 남자가 있었거든요. 지금은 없어졌는데 이 동네 약국에서 일하던 청년. 양장점에도 몇 번 왔었는데 얼굴도 훤칠하니 잘생기고 게다가 약사라서 내가 둘이 잘해보라고 얼마나 부추겼는데. 그때는 아무 말도 안 하더니.
남편이 있는데 왜 부추겨요?
아니 그럼 죽은 남편 껴안고 혼자 살아요? 남자들은 다 이렇다니까.
야, 그럴 리가 없어. 연숙이가 왜 재혼을 해? 내가 있는데. 나 이거.
저 혹시 그 남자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?
가만히 있어보자. 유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. 아, 맞다. 유성재. 유성재였어요.
30년이나 지났잖아요. 선배님한테는 몇 달 전이어도 무려 30년이에요, 30년.
너 다 알고 있었지. 그래서 기록이 없다느니 그런 헛소리 한 거지.
선배님이 형수님 얼마나 애타게 찾는지를 제가 다 아는데 그런 소식이라도 알았으면 얘기를 했겠죠, 제가.
하, 내가 여기로 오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이 안 생기는 건데. 범인 따위가 무슨 소용이 있냐고.
선배님.
야, 난 진짜 이런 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. 그래, 근데 네 말대로 30년이다, 30년. 30년을 혼자 살 수는 없지. 없는데 어떤 여자가 30년을 기다리냐.
어떤 놈이래냐. 약사니까 돈은 잘 벌겠지. 고생은 안 했겠다 우리 연숙이. 나처럼 기다리기도 안 했을 거고. 생일날 유람선도 같이 탔겠지.
아이 진짜.
나 어떡하냐 성식아.
찾을까요? 아님 찾지 말아요? 그 남자 이름 알아놨으니까 약국은 금방 찾을 것 같은데.
잘 살고 있는데 내가 괜히 찾아가는 거 아닐까.
그럼 뭐 찾지 말아요?
연숙아.
아 진짜 선배답지 않게 왜 이래요? 그냥 찾읍시다 까짓 거. 잘 살고 있으면 멀리서라도 지켜보면 되잖아요. 대체 뭐가 문제야?
날 잊었을까 봐 그러지. 30년이나 지났는데 날 잊었을까 봐 그런다고 임마.